내가 꺼지게 만들어줄게. 냉장고에 들어가도 미니 케이크 네 개 더 있어요. 그래도 절반이라도 됐어요. 잼은 아주 잘 만들어진 것 같고 내일 생크림 도착하면 케이크를 만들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올해 마지막 생일 케이크입니다. 이번에 만드는 케이크의 주인공은 뭔 케이크 좋아하는지 모르거든요. 근데 걔가 맨날 초코를 엄청 먹는단 말이에요. 그냥 대충 초코를 좋아하겠구나 해가지고 gateau chocolat를 만들어주려고요.
요런 잼이 됐어요.
들어갑니다. 여기 가운데 좀 꺼져야 여기다 가나슈 넣을 수 있거든요. 내가 꺼지게 만들어줄게. 궁금하니까 조금 먹어볼게요. 엄청 쫀득쫀득한 그런 맛은 아닌데 그래도 맛있어요, 진짜. 굳기는 굳었거든요. 좀 못생기게 올라갔지만 어차피 크림을 올릴 거라서 괜찮아요.
가나슈 무너지고 있어요. 무슨 액체 괴물처럼 됐다. 큰일 났다 진짜. 완전 무너지고 있다 여기. 냉장고로 가자.
얘도 냉장고에 가서 크림을 조금 굳혀주도록 하겠습니다. 저기다가 글씨 써주고, 그리고 어제 그 이거 라즈베리 그나마 쓸만한 걸로 좀 골라놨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올려주고.
케이크 진짜 완성! 냉장고에 잠시만 넣어놨다가 바로 가지고 가려고요. 또 오늘 날씨가 덥지 않아서 다행이다. 아, 그리고 동생이 지난번에 제가 만든 딸기잼이 진짜 맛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이 라즈베리 잼 요만큼밖에 안 남았지만 애초에 요만큼 <laughs> 만들었기 때문에 반이나 남은 거거든요. 이 라즈베리 잼도 동생한테 주고 오려고요. 제 체리, 아니, 체리란다. 라즈베리 크림 케이크도 크림이 굳었어요. 그래서 이거를 오 등분. 예쁘다, 예쁘다. 가나슈 들어가 있어서 이게 예쁜 색깔이 됐어요. 미니 조각 케이크 네 개 더 있어요. 제가 아까 빵 있는 거 먹었을 때 좀 덜 꾸덕하다고 그랬었는데 그게 위쪽에 있는 약간 포슬포슬한 부분이었거든요. 근데 지금 먹으니까 엄청 꾸덕꾸덕한 근데 신기한 게 그렇게 막 달지가 않아요. 내가 만든 거라서 내 입맛에 자꾸 맞아지는 건가? 진짜 맛있다.